자, 대망의 인테리어가 시작이 됐습니다. 지금은 인테리어가요, 삼 일차 지났거든요. 그래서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에서 지금 계획상으로는 이십오 일에서 이십칠 일 정도 안에 시스템까지 다 설치하는 일정을 계속 보고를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총 시설 투자 비용은요, 이억 오천 정도 들어갈 거고요. 어, 투자 회수 비용은 이 년 반에서 삼 년 정도 안에 투자한 비용을 다 뽑는 게 목표입니다. 서산 매장에 들어가서 저희랑 콜라보하는 시스템은 이 시스템이고요. 이 시스템과 인테리어가 묻혀서 창업 상담하면 이, 삼천만 원 아낄 수 있어요. 저희랑 붙으면. 그 다음에 시월 달에 서산 본점에서 시월 한 달 동안에 무료로 라운드 할 수 있으니까요. 시월 서산 태안, 그 다음에 아니면 고속 톨게이트에서 저희가 십오 분 거리입니다. 고속도로 서산 아이씨 톨게이트에서 구독자분들 혹시 지나시는 길에, 어, 궁금하신 거 있으면 서산 매장에 시월 달에 오셔서 무료로 치고 가십시오. 시월 무료 이벤트 행사 중입니다. 회원님들한테 그래서 포스 오픈이라고 하지요. 한 달에 얼마씩 버는지 다 오픈해 드릴 거고, 저희가 컨설팅도 그렇게 해 드릴 겁니다. 저희가 일 호점 매장 오픈하니까 저희한테 투자하는 거, 그 다음에 컨설팅 받고 싶은 분들은 연락을 주시고요. 일 일차는 우선 설비 여기 들어가는 자재들 다 위에 올렸고요. 어, 에어컨 들어가는 에어컨, 냉난방 기계, 냉난비 설비 요 부분만 했습니다. 처음에 요 기계 세트, 요거, 어, 장비 세팅하고 어떻게 일할지 요거 잡는 게 일 일차 내용이었어요. 근데 여기가, 그리고 저희 시스템 설비팀이 저희가 한 오, 육 년간 계속 일해온 사람들이라서 이거를 이십오 일 만에 여섯 타석을 만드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인테리어도 아주 잘 하려고 하고요. 냉난방기가 다 먼저 자리를 잡아놔야 되기 때문에 냉난방 요 배관을 다 설치를 이렇게 다 하고 있습니다. 일, 이 일차까지 하고 삼 일차 뒤에 삼 일차까지 넣었는데요. 천장 마감까지 삼 일차에 거의 마감을 합니다. 어, 그래서 이런 과정으로 이루어진다는 것까지 보여드려야 회원님들 요걸 혹시 매장 구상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이렇게 해드립니다. 요건 일 일차, 이 일차였고요. 어, 제가 완성되는 것까지 다 이제 내용을 넣어 드릴게요. 스크린 파크 골프입니다. 요게 삼 일차예요. 오늘 이제 삼 일차 마무리할 때 천장까지 이렇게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 천장 마감하고 내일부터는 벽 마감이 들어가요.
이십오 일 만에 이런 인테리어 한다는 게 저희 거의 직영팀이나 마찬가지예요. 저희 회사 본사 세트장도 이분들이랑 같이 했거든요. 어, 인테리어 비용도요, 전국 최저가에 할 겁니다. 저희한테 의뢰하시면은 이제 아시게 될 겁니다. 저희랑 같이 일하면 저희가 이 호점, 삼 호점까지 거의 예약이 된 상태고, 아마 스크린 파크에는 전국 최저 가격 최고의 시스템으로 지원해 드릴 테니까 문의하고 싶을 분들은 밑에 전화번호를 문의하시고요. 지금 보이시는 대로 요 지금 여기에 보이시는 이 매장을 아주 여섯 타석, 그 다음에 카운트, 그 다음에 쉬는 공간까지 아주 멋지게 만들어 놓을 테니까 영상을 보고, 어, 시청해 놓으시고 혹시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어, 아마 영상을 보시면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까지 다 보시게 되실 겁니다. 스크린 골프가 아니에요. 스크린 골프가 아니고 어른들이 치는 스크린 파크 골프입니다. 스크린 파크 골프, all single 플레이 파크 골프라고 체인점화해서 나갈 거라서, 어, 광고나 이런 거, 광고부터 시작해서 저희들, 어, 자체 회원이, 어, 토모코리아까지 하면 이십오만 명 가까이 되잖아요. 저희가 광고까지 다 같이 진행해 줄 거라서 아마 저희랑 같이 하면은, 아, 그래도 나름 빨리 자금 회수 이익 구간이 좀 빨리 생길 겁니다. 저희가 좀 야심차게 뛰어들고 있으니까 응원해 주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전화 주십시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삼 일차, 사 일차, 오 일차, 육 일차는 다음 영상에 넣어 드릴게요. 아, 구독하고 좋아요 해 놓으면 계속 보실 수가 있습니다.